묵상하는 청년을 위한 겟잇큐티 이수진 목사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예레미야서 묵상의 대장정이 드디어 마무리되네요. 사실 51장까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종결되었고 마지막 장 52장은 일종의 부록 같은 느낌이죠. 어제 본문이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게 초점이 맞추어졌다면 오늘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파괴당하는 예루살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총공격을 가한 느부갓네살의 군대는 성전과 또 왕궁을 불살랐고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었겠죠. 특별히 17절에서 19절의 말씀에는 바벨론 군대가 여호와의 성전을 어떻게 능멸했는지 자세히 나오는데요. 17절 읽어볼게요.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아멘. 갈대아 사람, 즉 바벨론은 11년 전에 이미 예루살렘을 침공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시드기야의 선대왕인 여호야긴을 포로로 잡아갔죠. 그리고 나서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 당시 공격 때도 이 성전의 기물들을 일부 약탈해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된 지금은 더 철저하게 성전을 망가뜨리죠. 성전 입구에는 놋으로 만든 높이 9m의 크고 화려한 두 기둥이 있었습니다. 거대하고 웅장한 기둥을 만들어 세움으로써 여호와께서 이 입구를 통해 성전으로 들어가신다는 것을 상징했죠. 또 놋대야도 지름이 무려 5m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태초의 바다를 상징하는 것으로 이 태초의 혼돈을 이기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의 권능, 임재를 보여주는 상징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대아 사람들이 이것을 모두 부수어 깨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그 놋을 챙겨서 바벨론으로 가져가죠. 18절과 또 19절에 나오는 각종 기구들도 모두 싹 쓸어서 가져갑니다. 여러분, 왜 가져갔을까요? 바벨론 사람들이 하나님 잘 예배하려고 가져갔을까요? 네, 그럴 리 없죠. 성전의 기구들, 기둥, 대야 모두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작한 귀중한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예배하기 위해서 조성한 것들이죠. 하지만 이방인인 바벨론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값나가는 금이요, 은이며 또 놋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손에 의해서 부서지고 파괴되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성물이 훼손되고 짓밟혀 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크고 화려한 성전은 민족적 자부심이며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들은 아무것도 손쓸 수 없었죠. 그저 폐허더미가 되는 성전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머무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성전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이 머무실 만한 그런 성전으로 살고 계십니까? 혹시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 성전처럼 털리고 파괴된 흉물로 남아 있는 것은 아닌가요? 죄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께 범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서 결국 성전은 처절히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는 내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과 반복적인 죄의 모습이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지요. 하나님을 거역하여 죄에 속한 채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이 파괴되어 흉물스런 폐허가 된 것은 아닌지 우리 예레미야서를 마무리하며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 모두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레미야서 묵상을 통해 우리의 죄의 뿌리가 얼마나 힘세고 끈질긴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징계하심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머무실 성전으로 부름받은 우리들, 죄에 머물러 흉물스런 폐허더미로 변해버렸음을 고백합니다. 다시금 온전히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 임재하실 만한 거룩한 그릇으로 새롭게 되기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릴레이 큐티 고백 저는여의 다섯 번째 주자 30기 김송희 자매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저는 다음 주 11월의 첫 번째 월요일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오브조이 30기 김송희입니다.
Yeah, okay, calm down, calm down. Yeah, thank you. 네, 저는 요즘에 큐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큐티만 하고 있고요. 공동체를 가지고 큐티를 전혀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섬기고 있는 고등부 에브라임 연극팀에서 친구들과 함께 매주 토요일마다 큐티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그 친구들이 똥을 잘 싸고 다니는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전혀 알고 있지 못하는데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주무를 하게 되면은 더 많이 잘 알겠죠? 그리고 네, 여러분 조가릿 영상 여기 처음부터 여기 끝까지 꼭 잘 챙겨 봐주시고요. 왜냐하면 언젠간 들켜요. 네, 이수진 목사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요. 네, 제가 상습범이라 얼마 전에 어제 걸려서 왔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지명은 27기 이우주 언니로 하겠습니다. 안녕.